제구 회 스마트 건설 세미나 개최. BIM 산업 생태계 위협 구조적 위기 직면. 인력난, 단가 하락, 과당 경쟁 등 생존 게임 치열. 스마트 건설 OSC 위한 BIM 산업 현주소와 발전 방안 모색 세미나 개최. 이월 육 일 킨텍스 이천이십육 OSC EXPO 제일 전시장 특설 세미나장. 국내 BIM 산업은 정부의 스마트 건설 활성화 정책과 함께 성장해왔지만 최근에는 과당 경쟁, 인력난, 단가 하락, 실증 중심 정책의 한계, 민간 도입 정체 등으로 인해 전체 생태계가 지속 가능성을 위협받는 구조적 위기에 직면하고 있다. BIM 업계는 현재 프로젝트 단가 하락, 전문 기업의 경영 악화, BIM 인력 수급 불균형 및 고급 인력 이탈, 발주 방식 공공 기준의 변화 속도와 현장 적용의 괴리, OSC 디지털 트윈 AI 등 연계성 고민에 빠져 있다. 이런 상황에서 BIM 산업의 공멸을 막기 위해서는 각 분야 전문가들이 문제를 진단하고 새로운 산업 모델과 정책 방향을 논의할 필요가 있다. 이와 관련 스마트 건설 오에스씨를 위한 BIM 산업의 현주소와 발전 방안 모색 세미나 및 토론회를 주최하고 스마트 건설 교류 엠에스에이상 주관으로 오는 이월 육 일 금 오후 일 시부터 킨텍스 이천이십육 OSC EXPO 제일 전시장 특설 세미나장에서 개최한다. 제일 부 세미나 BIM 정책 및 공공민간 적용 사례 부문에서는 한국도로공사 스마트건설사업단 김경석 부장, 오에스씨를 위한 BIM 생태계 구축 사례, 국가철도공단 건설본부 피엠관리단 철도 비아이엠부 조성의 부장, 에이아이와 BIM 철도를 잇다 철도공단 BIM 성과 및 정책, 서울시 기술심사 담당관, 서울특별시 BIM 정책 및 기준, 빔스온탑 엔지니어링, 정혜나 대표 BIM 데이터의 AI 접목 대표적 성과 MEP, BIM 기반 MEP 설계 검토, 프로세스, 포스코이엔씨 금대연, 엑스퍼트 포스코이엔씨 시공 BIM 패러다임, 해안건축 권영석 소장, 해안건축의 BIM 설계 전략과 수행 현황, 엄신조 직스테크놀로지 사장 AI 기반 한국형 비아이엠을 향한 여정, 지와이엑스 스페이스 등 주제 발표가 있다. 제이 부는 오후 두 시 삼십 분 사 시 삼십 분까지 BIM 산업의 현주소, 우리는 어디쯤 와 있는가라는 주제로 토론회가 개최된다. 좌장으로는 최희정 이화여대 건축학과 겸임교수, 크로스빔 대표, 스마트 건설교류회 집행부 이사가 맡는다.
토론자로는 국가철도공단 건설본부 피엠관리단 철도 비아이엠부 조성의 부장, 한국도로공사 스마트건설사업단 김경석 박사, 한국건설기술연구원 문현석 박사, 포스코이엔씨 금대현 엑스퍼트, 더브엔지니어링 김용희 대표, 해안건축 권영석 소장, 지에스건설 디지털건설팀 조재영 팀장, 한국콘크리트 산업주 설계부 김은영 팀장, 중앙대학교 공과대학 사회기반 시스템공학부 심창수 교수 등이 참여하여 이 시간에 걸쳐 열띤 토론이 진행될 예정이다. 세미나 참가 신청은 스마트건설교류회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